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아담스 이론입니다. 아담스 이론은 동기부여 이론이고요. 일단 과정 이론이고, 그다음에 욕망만 나오는 게 아니라 다른 게 나와야 되겠죠. 그게 바로 누구냐면 준거 인물이에요. 포인트는 준거 인물이고, 이 친구하고 공평을 추구해요. 공평을 추구한다. 추구는 공평이야. 근데 공평하다고 느낀다면은 동기부여가 안 돼. 왜? 된 거니까. 문제 동기부여 된다. 공평하지 않다고 느꼈을 때 이걸 해소한 방향으로 동기가 부여돼요. 다시 세 가지 조심해야 돼요. 이 사람은 준거인물과 공평함을 추구한다. 맞는 말. 공평하다면 동기부여가 안 돼요. 맞는 말이야. 공평하지 않다고 느꼈을 때 이것을 해소하는 방향으로 동기가 부여돼요. 그 다음에 과다도 문제고 과소도 문제예요. 물론 과소는 당연히 문제일 거고 많이 받아도 문제입니다. 많이 받아도 이 두 가지가 다 문제니까 공평하게 해줘야 됩니다. 자, 넘어가면 이제 내용이 나올 겁니다. 자, 이 사람은 자신과 준거인물을 비교한다. 자신과 준거인물을 조심할 거는 요 투입이 내가 집어넣은 노력이에요. 요 산출이 내가 받은 보상이에요. 한마디로 내 노력과 내가 받은 보상을 준거인물과 비교할 거야. 공정하다고 느낀다면 내가 만족하니까 동기부여가 안 돼요. 공정하지 않다고 느꼈을 때 그때 동기부여돼요. 작게 받아도 문제고 많이 받아도 문제예요. 작게 받는다면 어떻게 할 거야? 나 노력 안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더 달라고 요구할 거야. 이것도 아니면 인식체계 바꾸는 거야. 인식체계. 어떻게 바꾸냐면 저 친구가 아마 나보다 훨씬 더 노력했을 거라고 내 생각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래버리면 내가 딱 작게 받아도 뭐 별 문제 안 되잖아 지금. 그래서 세 가지가 있다. 투입을 줄이든지 보상을 더 달라고 하든지 아니면 인식체계를 전환시킬 겁니다. 내가 많이 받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 내가 더 노력할 거예요. 근데 산출을 하향은 안다고, 산출을 하향한다 이런 얘기 잘 안 나오더라고요. 대신에 뭘 한다? 준거인물 자체를 바꿔버려요. 더 이상 저 친구는 내 라이벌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아담스 이론이고요. 자, 문제 풀어볼게요. 자, 일단 답은 뭐 아담스니까 뭐 나왔을 텐데 옳은 거네요. 1번 뭐가 틀렸나 봐. 엘더퍼는 매슬로의 5단계를 생한사 존자를 세 개로 가르죠. E, E, R, G로 가잖아 지금. 그다음에 관계는 어디로 들어간다? R로 들어갑니다. 생리가 아니라 R로 들어가죠. 그래서 관계욕구에는 뭐가 들어간다? 그 내적 안정하고 정신 안정하고 사회욕구, 그다음에 외적 존경이 들어가요. 그래서 생리하고 물리 안전은 E로 들어갈 거고 생존으로 들어갈 거고, 그다음에 정신 안전하고 사회욕구하고 외적 존경은 R로 들어갈 거고요. 그다음에 내적 존경하고 자기 실현은 G로 들어갑니다. 네, 틀렸습니다. 그다음에 브롬 아저씨는 내용이론이 아니라 과정이론이고요. 틀렸고요.
그다음에 허즈버그는 동기부여 되려면 뭐가 줘야 돼? 생산 요인, 만족 요인이 있어야 돼요. 위생 만족이니까. 위생 요인은 손실 방지. 그지? 동기 요인, 만족 요인은 생산성으로 틀렸죠. 위생 요인이 충족된다고 해서 동기부여 되는 건 아니고 만족 요인이 충족돼야지 동기가 부여될 겁니다. 틀렸고 답은 4번이죠. 자신의 노력과 노력이 내가 집어넣은 노력에게 그다음에 보상 받은 보상 산출이라고 그래요. 요걸 준거인물과 비교한 다음에 공평한 정도가 동기부여에 영향을 줘요. 물론 공평하다면 동기부여가 안 돼요. 공평하지 않다고 느꼈을 때는 해소해야 됩니다. 공평한 정도로 했을 때 틀린 단어는 아닙니다. 답은 4번이 맞습니다. 자, 물론 틀린 거 나와서 옳은 거 나오니까 1번, 2번, 3번이 이제 틀린 게 나왔는데 제가 요번에 갖고 온 아담스 갖고 왔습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아담스 아저씨는 과정이론이다. 두 번째는 준거인물이 있다. 이 준거인물과 공평함을 추구한다. 공평하다면 동기부여가 안 됩니다. 근데 공평하지 않다고 느꼈을 때 그때 이를 해소해야 돼요. 많이 받아도 문제고 작게 받아도 문제입니다. 작게 받았다면 노력을 줄일 거야. 보상을 더 달라고 하든지 인식체계 바꿀 거예요. 저 친구가 훨씬 더 나보다 노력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 내가 더 많이 받았다. 어떻게 한다? 노력을 줄일 겁니다. 그 다음에 뭐 한다? 준거인물 자체를 바꿀, 아니 다시 너 더 많이 받았죠? 그럼 노력을 더 할 거야. 노력을 더 할 거고 여기서는 보상을 줄인다는 얘기는 잘 안 나오더라고 교과서에도요. 빼버리고 그 다음에 준거인물 자체를 교체할 겁니다. 더 이상 저 친구는 내 라이벌이 아니에요. 이렇게 바뀌겠다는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